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육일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와, 오늘 새벽부터 축구 보신 분들은 아주 기뻤다가 그리고 막판에는 짜증이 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토트넘이 아스날에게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는데 오늘 토트넘이 왜 졌는지, 영국 매체에서는 누구 때문에 졌는지, 어떤 선수를 비난하고 있는지 모든 소식 오늘 최대한 많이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구독자 십만까지 이천칠백만 정도 남은 상태거든요. 이번 기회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경기 후에 엔제 감독은 오늘 경기에 대해서 뭐라고 또 핑계거리를 댔을까요? 그리고 오늘 경기 후에 이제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작심 발언을 하면서 선수단에게 어떠어떻게 해라 라면서 조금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엔제 감독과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오늘 이길 수 있었던 엔제 감독이었는데 엔제 감독은 경기 후에 토트넘과 인터뷰에서 고개를 숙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단 기세가 많이 빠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엔제 감독의 인터뷰는 풋볼 런던을 통해서 전해졌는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의 경기력은 어땠나요? 라는 질문을 먼저 받았습니다. 엔제 감독은 그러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을 했는데요. 오늘 경기는 충분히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전반전에 좋지 않았는데요. 너무 수동적이었고 아스날이 경기를 장악하게 했습니다. 공을 가지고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선수들이 템포를 지시하게 한 방식이 있었는데 정말 실망스러웠고 우리가 오늘 경기력이 좋지 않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후반전에는 조금 나아졌지만 충분히 좋지 않았습니다. 통제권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축구에서 다른 의도를 갖는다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니었고 제가 팀을 구성하는 방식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플레이하고 싶은 방식이 아니었고 그리고 아스날 원정 가서 아스날이 그들의 템포에 맞춰서 플레이하도록 내버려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우리의 경기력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라면서 엔제 감독은 자신이 원하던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고 아스날에게 주도권을 줬는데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축구가 아니었다. 경기력에 만족하지 않는다. 라면서 오늘 경기 원래는 선수비 후 역습이 아닌 공격적으로 하고 싶었지만 일단 아스날에게 밀려서 그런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엔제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의 코너킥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기자는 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 아스날의 첫 번째 골은 코너킥이 아니어야 했습니다.
공이 트로사르 맞았거든요. 변명은 하고 싶지 않지만 공이 트로사르에 맞았잖아요. 그것이 사실인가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엔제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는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팀, 팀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심판이 토트넘 팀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건 코너킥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그렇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게 코너킥이던 코너킥이 아니던 뭐 그것을 제쳐두고 우리는 그렇게 큰 경기에서 전반전에 필요한 수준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이 첫 번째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면서 엔제 감독도 그것이 코너킥이 아니었다. 코너킥이 아닌데 그 상황에서 골을 실점했다. 근데 오늘 경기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아스날에게 패배했다라고 말하는 엔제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이 들어갔는데 이제 두 번째 골로 역전을 당했을 때 좌절감을 느꼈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는데 엔제 감독은 저는 두 번째 골을 허용할 만한 장면이 전반전 내내 만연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모든 것과 상관없이 제가 말했듯이 우리는 제가 원하는 정체성의 축구에 근접하지 못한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공을 가지고 있든 없든 공격적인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그것을 보여주지 못했고 우리는 일주일 전에 리버풀과 경기에서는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오늘 전반전에는 우리는 너무 수동적이었는데 그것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실점한 것에는 실망스럽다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필요로 하는 수준에 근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반전에 조금 더 나아졌고 공을 가지고 있을 때와 공을 가지고 없을 때 몇 가지 문제를 일으켰지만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엔제 감독은 전반전에 너무 안 좋았다. 두 번째 골을 실점할 만한 장면이 너무 많았다. 근데 후반전에 조금 나았지만 우리는 골을 넣지 못했다. 라고 경기 후에 인터뷰를 하는 엔제 감독이었습니다. 와, 엔제 감독은 이렇게 자신의 고집적인 축구를 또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스날에게 또 패배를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엔제 감독의 아마 임기는 리버풀과 카라바오컵 이 차전 결과에 따라서 더 갈지 아니면 여기서 끝낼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제 감독의 인터뷰를 한 가운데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을 제가 포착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 영상으로 바로 시청해볼까요?
Okay, Sonny, at the Emirates, thanks for joining us. I know it's uh, been a tough one. You've had time to process it now. What are your thoughts?
Yeah, obviously it's very, very disappointed uh, results, and uh, especially because uh, it means a lot for the club and for the fans, and uh, it's really frustrated and uh, yeah, pain, painful night.
Managers, we've spoken to Ange, and um, you know, he was saying the first half wasn't great, although ironically enough, we did get ourselves ahead with your goal, and we actually looked in a good place then, but obviously then the goal we concede turns it around, doesn't it?
Yeah, I mean, uh, the manager spoke to the to the, the gaffer spoke to us as well. I think we were way too passive, which is that, uh, that we never playing in this uh, the way we the way we play, and we never play like this. And uh, yeah, that's why it's uh, frustrated more, and uh, you just realize, you know, by yeah, just especially when you go ahead uh, away from home, you gotta practice uh, these results, and especially first half before before first half, and um, yeah, it's, it's really frustrated, and yeah, what can I say? It's just just very, very painful, painful night.
We're going through a tough run, in the, especially in the Premier League, Sonny. Um, I mean, you're captain. You're, you know, you've got a lot of responsibility there in that dressing room. What are you saying to the players? And, uh, you know, how, how do we get out of this one? We've got Everton coming up on Sunday, obviously.
Well, look, I mean, it's, uh, I can't speak uh, highly, highly, highly enough uh, for the boys, uh, for the work rates and uh, the commitments. And uh, there's hundred percent there, but in the game day, I mean, it's, um, including me, I think we have to step up and uh, gotta have to take. Uh, now those days are not important. Which age, age you are, experience, unexperienced, I think is not important. You play for the clubs and you play for the badge, and uh, you have to take more responsibility. And uh, look, I mean, it's um, been here almost ten years, never been in these positions, and um, which is that, uh, that I really feel it and really uh, take a responsibility, and uh, we gonna have to just have to make sure that everybody is ready for the weekends, and get a, obviously with the wins and thing, we'll take a confidence and we will take the, the winning ways back, which is very important at the moment.
These ones hurt, don't they? These ones more than any other, really, don't they? This coming here and losing here, here at the Emirates.
Yeah, feel, feel for the for the fans and uh, feel for the the club, because as I say first uh, answer is it means so so much for the for the fans, and uh, yeah, it's it's very painful, and um, as I said, Don't wanna say it's already passed, so we can't uh, regretting, and uh, gotta just have to be ready for the next games and um, keep working hard and believe what we are doing and uh, just commit to it, you know. So and uh, get our winning ways back and get get the confidence back.
토트넘 트위터에 공개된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 영상으로 전해드렸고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짤막하게 요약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토트넘의 캐스터가 손흥민 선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라커룸에서 선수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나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일요일에 에버턴과 경기가 잡혀 있습니다. 하면서 현재 토트넘이 승리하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라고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손흥민 선수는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선수들에게 소리를 칠 수 없었습니다. 선수들은 좋은 활동량과 공헌을 보여주었거든요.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조금 착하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에게 그냥 야 이 새끼들아! 라고 소리를 칠 수 없었다 라고 말하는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부드러운 리더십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계속 살펴보면 하지만 경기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조금 더 step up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열심히 뛰어야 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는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제 선수들의 나이가 몇 살인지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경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데요. 이번 주말 경기를 할 준비가 확실히 되어 있어야 합니다. 클럽을 위해서 선수들이 플레이하고 더 많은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토트넘에 십 년간 있었는데 제가 토트넘에서 뛴 동안 우리가 십삼 위에 랭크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 주말 경기에서 승리를 한다면 우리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현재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승리하는 방법을 되찾을 것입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아스날과 경기 패배 후에 이렇게 작심 발언을 해버렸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어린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중간층의 선수들이 많은데 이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우리는 조금 더 step up을 해야 된다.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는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선수들이 뭐 나이가 몇 살이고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아스날과 경기 북런던 더비 경기 후에 패배 후에 손흥민 선수는 더 열심히 해야 한다면서 작심 발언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와, 손흥민 선수는 정말 어떤 심정일까요? 지금 손흥민 선수가 오늘 경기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전해드렸죠. 댄 킬패트릭 기자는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을 오 점밖에 안 줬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오늘 경기에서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 메디슨에게는 육 점을 주면서 영국 현지는 현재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팀에게 작심 발언을 하면서 우리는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된다 하면서 오늘 경기 패배한 이유와 선수들에게 조금 더 열심히 뛰어줄 것을 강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는 참 좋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다음 경기는 에버턴이거든요. 에버턴이 상당히 안 좋은 팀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당연히 잡아줘야 되는 것이 맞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토트넘이 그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